자, 오사카 공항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예나야, 그 우리 오사카 공항 오면은 항상 들려서 먹고 가는 거 있잖아.
오빠 먹고 싶어 한 거?
어, 가자. 그 먹으러 가자. 캐리어가 성한 날이 없냐고. 이거 떨어지고 이것도 떨어지고. 아, 진짜. 앞으로 이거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사야겠어. 손잡이. 또 같은 망치로서 이거 먹어줘야 된다고. 이름 니꾸망이잖아.
니끄망.
그래, 같은 또 망자 돌림으로서 먹어줘야 돼. 아, 냄새부터가 좋다.
아, 大丈夫です. 짜라라라라.
Hi 니꾸망. 나는 카메라망이야. 내가 먹어줄게. 음, 맛있어. 고기가 가득 들어있어. 음, 그 한국에 들어왔으면 좋겠어. 나는 처가집이 일본이라 너무 좋아.
일본 오면 맨날 눈 돌아가잖아.
음.
먹을 거 너무 많아서.
그냥 처가 올 때마다 여행 오는 기분이야. 오사카 남바?
어.
거기까지 지하철 얼마나 걸려?
한, 한 시간 가.
한 시간?
어.
오케이. 그동안 또 배가 꺼지겠구만. 오늘은 내가 표 끊을 테니까 가만히 있어 봐봐.
볼 줄도 모르잖아.
알아. 한국어. 남바, 이거 맞죠? 남바. 남바 가기. 난카이선. 아니 뭐 별거 없네. 난카이선 두 장, 어른 보따리. 맞지? 별거 없네. 맞지? 이게 나다. 오사카 짬밥이 있는데 이 사람아. 오사카를 내가 몇 번이나 하는데.
삼백 엔, 삼백오십 엔.
와, 맛있겠다. 어야, 너무 일본스럽다 이런 골목.
너무 후다이.
완전 시내 한복판에다가 숙소를 잡았네요.
네.
아주 나이스합니다. 야, 우리 숙소 앞에 믹슈가 있는데?
대박이네.
이거 발리에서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믹슈 건물 아니야 혹시? 약간 숙소가 생겼는데?
이 발리 보신 시청자분들은 알겠지만은.
<laughs> 진짜 미친놈이거든요.
<laughs>
일부러 믹슈 있는 거 보고 여기 예약한 거야? 오, 오 시원해. 에어컨을 틀어주셨나봐. 오, 짱 시원한데?
대박.
우와, 옛날에 너무 좋은데 집이?
약간 우리 집에 온 아늑함.
어, 이거 뭐 해먹을 수도 있나봐.
나의 집에 온. 어.
저희가 잘 방입니다.
오늘 내일 이틀.
내가 좀 더 키가 크니까 여기서 잘게. 얘나가 키가 좀 작으니까 여기서 자.
일 센티미터 차인데.
냉장고도 있네.
집이 깔끔하다, 그치?
우왕. 여기 일 박에 얼마라고?
오만 원.
지린다. 역시 에어비앤비야.
아유, 아니지.
여러분들 여행
역시 예나가 잘 찾은 거야.
<laughs> 맞지 맞지. 야, 세탁기도 있어. 이거 그냥 풀옵션이야?
어, 빨래도 할 수 있다 했어.
<laughs>
수건. 여기 후기가 엄청 좋더라고.
우리 좀 준비할 거 챙겨서 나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나가자, 그래.
밥 먹으러 어디 갈까?
어, 골목골목 맛있는데 많은 것 같으니까. 더...
그럼 오늘 바람 따라 구름 따라 가?
그래?
옛날에 여기 뭔가 이렇게 싸?
응?
맥주 한 잔이 구십 엔이야?
어, 그러네.
이거 갈까? 열한 시까지 한다.
응.
아, 오픈 기념이야?
오픈.
아, 그러네. 이십이일 날 오픈해가지고 지금 이번 달 말일까지만 세일하네.
응. 응.
고생했다.
짠.
이, 그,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올려볼까요?
우설.
미쳤지? 미쳤지? 어?
이거지. 진짜 이거지. 한 입 쓱 해보세요.
레몬에 찍어서?
맛있어?
이거지, 이거지.
자, 오늘은 편하게 저녁 식사하고 내일 본격적으로 재밌게 놀아보자고.
저희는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이번엔 닥치고 따라와가 아니야. 나만 믿고 따라와야. <laughs>
<laughs> 예나야, 밥 뭐 먹으러 갑니까?
오빠가 좋아하는 거.
레민?
라면.
<laughs>
라면 먹으러 가자. 이십사 시 하는 데 있거든.
예나 근데 오늘 오빠 팬티 입고 나온 거 아니야?
아니야, 레깅스야.
내 사각 반스를 입고 나오면 어떡하니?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오늘 활동적인 거를 좀 많이 해야 돼가지고.
어, 가격 착해, 착해.
이거는 차슈라면 고기가 좀 더 많이 있는 거.
아, 그럼 난 차슈라면 먹을게.
차슈 먹을래?
응.
차슈 두 개 먹자 그럼.
그래, 차슈 두 개 먹자. 이제 지하철 타고 한 시간 반을 간다고?
예. 지하철 말고 당연히 기차?
홀리 몰리. 얘네 여기는 뭔데 이렇게 줄이 서 있어?
파친코.
빠친코?
파친코. 어.
근데 빠친코를 줄 서서까지 들어가?
오픈런은 하는 사람들이 있어.
왜?
자기가 원하는 그 자리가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여기가 운이 좋을 것 같아 막 이러고 있잖아.
아, 잘 터지는 자리가 있나 보네.
있더라고. 어.
아침, 이, 이, 이른 아침부터 줄을 엄청 서 있네.
열 시 이십사 분에 와요.
어. 아니, 내가 여기 유튜브 보고 너무 가고 싶더라고. 완전 내 스타일이던데?
좋아하잖아 그러고.
어, 엉뚱한 거 좋아하잖아. 제발 해라. 비 와도 탄다. 제발 해주세요. 영업해주세요. 제발. 남바에서 그러면 여섯 정거장을 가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또 들어가야 되는 거네요. 네, 각자의 데- 넷플릭스 시간을 가집시다.
네.
갑자기 왜 이렇게 안절부절이야?
마려워.
뭐?
그거.
어?
큰일 났어.
어떻게?
밤 내리니까 다행이지.
예나야, 여기는 약간 오사카 쪽에서도 좀 약간, 약간 변두리 쪽이야?
외지지.
외지, 외곽이야?
내가. 말 걸지 마. <laughs>
<laughs> 외곽이고 나발이고 지금 바로 걸을 때마다 나올 것 같아?
진짜.
일 차, 이 차, 삼 차 방어선 다 뚫렸어 지금?
한 삼 차 지금 막고 있거든?
<laughs> 약간 낙동강 방어선까지 내려왔어 지금?
말도 안 나와. 큰일 났어. 찍지 마.
<laughs> 왜?
<laughs> 힘들어. トイレはどこですか?トイレはどこですか?
그러게 이 사람은 숙소에서 볼일을 보고 왔어야지. 어때? 시원해?
어.
살 것 같아? 혈색이 좋아졌네?
응.
그 스미마생하고 물어보면 되지. <laughs>
아, 어렵네. 아. すいません、滝畑線ってここですか？滝畑線ななばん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로 여기로 타, 타러 왔었어야 됐는데 그걸 못 탔어.
네가 똥 싸는 바람에 놓쳤잖아.
아니야, 똥 싸고 나왔을 때는 열한 시도 안 됐어, 그때.
<laughs> 그러니까 네가 빨리 물어봤으면은 <laughs> 왔을 거 아니야 여기. 네가 계속 핸드폰 들고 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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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니까 놓쳤지 뭐. 한 시간 반은, 한 시간 이십 분은 좀 아까운데 너무.
아니면 다른, 다른 버스를 타고 이 킬로미터 걷는 방법이 있어.
이 킬로미터?
응.
여기 택시 타면 얼마나 나와?
택시? 택시비?
어. 한 이만 원 정도면 타고 가자 그냥.
그럴까?
어, 삼만 원은 기다리고.
すいません、サイクルセンターまでタクシー代どれくらい出ます？さんぜんえんぐらいですか？わかります。
얼마?
삼만 원 정도 나와. 어떡할래?
버스 타면 얼마야?
버스 타면 팔백 엔.
<laughs> 기다리자. 와, 일본 택시비 진짜 너무 부담스럽다.
일본 택시비 살벌해.
똥 싼다고 버스 놓쳐가지고 지금 삼만 원 쓰게 생겼어요.
아니야.
오랜만에 고향 땅 밟으니까 어, 막 장활동이 막 그냥 활발했어요.
그니까.
어?
앉으세요.
이거를 내려서 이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 킬로미터를 걷고 우리 삼만 원으로 저녁에 맛있는 야키토리를 먹자고요. 어때요? 좋은 생각이죠?
야키토리 먹었네.
뭐하냐 너?
마침 <laughs> 가방 안에 면봉이 있길래
아, 이거 이거 왜 닦냐고.
변기에 떨궜어. 여기, 여기가 열려 있었어.
그 에어팟은 진짜 너만 들어라. 당근에 올릴 생각하지 마라. 죽을 때까지 너만 들어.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내라고?
다 내, 거기 내. 아니!
어디?
여기다가.
여기?
응.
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저기는 처음에 넣은 데는 그 동전을 바꾸는 거고, 두 번째 넣은 거는 요금을 내는 데고.
어. 어. <laughs> 왜 이렇게 복잡해?
<laughs> 원래 이래. 근데 오빠, <laughs> 우리 개시골에 왔는데.
어. 아, 진짜.
탐험하고 좋네.
그러니까 시골 감성 나고 좋은데?
응.
시골 그 순정 만화 속으로 들어온 느낌이야.
약간 토토로 같지 않아? 토토로.
토토로 그만 얘기해. 골목으로 가?
응.
니 알고 가는 거야 진짜?
응.
아, 뜻, 뜻밖의 시골 답사네. 뜻, 재밌기는 다리 아파 죽겠구만 지금.
재밌지?
여기는 오사카 아닌 것 같아, 여기 지역이.
그니까 여기는 약간 우리 집보다 더 시골 같은데?
<laughs> 어, 맞아. 아니 오늘 이거 찾다가 끝나겠어. 아니 왜 이런 길로 가냐고. 여기, 여기 오사카냐고 이 사람아.
아, 오빠가 가고 싶다며 여기.
아니 가고 싶은데 나는 이렇게 가고 싶진 않았지. 그냥 편안하게 그냥 차 타고 가고 싶었지. 저기 뒤에 차 오는데 내가 손 뻗어볼 테니까 네가 얘기해. 알았지? 진짜 손 뻗는다.
싫어.
아, 하면 얘기해 진짜 한 번만. 뻗는다, 손 뻗는다. 나 손 뻗는다. 진짜 손 뻗는다.
아, 아저씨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laughs> 좀 무섭게 생겼더라. 덩치 크고.
<laughs> 야, 저 차가 마지막 차이 아니야 혹시?
오빠가 화장실을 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잖아.
화장실 네가 갔지 이 사람아. 어차피 편집을 내가 할 거라서 그 네가 똥 싸다가 놓친 걸로 편집할 거야.
안 돼.
야, 지금 이 앵글이 어디 일본가 일본이라고 하겠냐.
조작, 조작이야. 제주도야?
그냥 제주도 어디 그냥 뒷골목이야. 어? 얼마나 남았냐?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응, 반 왔어, 반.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저기 놀이동산 보인다. 바로 저기입니다, 저기. 여러분들 여기 오실 때 그냥 삼만 원 내고 택시 타십시오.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하여. 이게 그냥 평지 이 킬로미터가 아니라 이런 계속 오르막이 이 킬로미터예요.
계속 오르막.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자전거 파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Welcome to 자전거 월드 맞나?
어. 입장이랑 프리패스 해서 다, 다 탈 거야?
어, 프리 패스 하자.
はい、フリーパスと入場券の合計でふたりごじはんまでですよね。
드디어 입성이다. 드디어 입성. 지금 집에서 아홉 시 반에 나왔거든요. 여기는 약간 그런 데인가 봐. 우리나라의 뭐라고 해야지? 어린이 대공원 같이 좀 되게 오래된 그런 놀이동산?
어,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오랜 전통과 약간 추억을 자랑하는. 와, 경치는 좋네 여기.
아니, 생각보다 규모가 커.
어, view는 좋네.
와, 진짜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것 같아.
어, 갑자기 이러다가 오징어 게임 노래 나온다?
응.
둥, 둥, 둥 이러면서 각자 무기 하나 찾으십시오 이러면서 지금부터 살아나는 일 인에게 사백오십육억을 드리겠습니다.
개 무섭겠다.
가자. 뭐 눈에 보이는 거 다 타. 우리가 자, <laughs> 페달로 젓는 건가? 아, 전동으로 대, 또 되고 하는 거야?
일단 가는데 내가 페달로 하면 더 빨리 간대.
어. 아.
<laughs> 씨.
<laughs> 어, 빠르다, 빠르다, 빨리 가네, 빨리 가네, 빨리 가네. <laughs> 그러네.
개웃기네.
야, 내리막 때 빨리 가보자, 더우니까.
오,
오!
오, 생각보다 빨라.
오!
어, 어, 잠깐만.
아니, 별 큰 기대 없이 탔는데 생각보다 속도감이 있어서 재밌다.
어, 面白い。
뭐라고 해? 오노시와이?
面白い。
오모시로이! 야, 이게 예나야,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생겼대.
와,
우리보다 훨씬 선배님이야.
그니까.
한참 대선배님이야. 그래도 관리가 잘 됐다. 이 칠십사 년도부터 지금까지 관리할 정도면은.
여기 파네, 오빠 마실 거.
아, 맥주 한잔 먹고 가자, 여기서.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맥주 맛집인데?
아, 진짜?
근데 벌써 이렇게 힘이 빠지는 건 왜지?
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이제 이거 먹고 나가야 될 느낌이야, 약간. 그냥 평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진짜 없다.
없어도 너무 없는데?
어.
그냥 여기 우리가 그냥 대여한 것 같은데? 이거 탈래?
그래, 가자, 가보자.
진짜로 다 자전거네? これはブレーキですか?
はい、ブレーキになってます。
가는 거야, 그냥? 우리, 우리가 안 해도 가나? 해야 가나? 아, 해야 가네.
어, 해야 가네.
아, 그래.
해야 가네. 근데 페달이 생각보다 이게 가벼워.
<laughs> 왜 가벼워? 오!
어!
오! 이거 맞아? 오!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왜, 왜, 왜 이렇게. 아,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놨나?
오빠, 이거 되게 오래됐다고 하니까 더 무서운데?
그러니까, 야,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바깥에 안 탔어. 다행이다.
예나야, 여기 지금 입장한 손님들보다 계신 상주하시는 직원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거든?
응. 맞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이건 진짜 자전거인데?
오, 뭐야?
어머. 위에까지 올라가면은, 이렇게 하면 올라가는데, 위에까지 올라가면은 동 소리, 그니까 퉁, 쿵 한대.
어, 이거 우리가, 어,
쿵 하고 나면은 페달을 멈추래.
우리가 페달을 해야 돼. 페달 안 해도 올라가는데?
아니, 페달 하면 올라가는 거래. 어, 무서워, 무서워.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아, 세, 아니, 생각보다 진짜, 진짜 높아. 진짜.
아니, 높기도 한데.
와, 오빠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우리 안전장비가 하나도 없어. 이게 그, 이게 없는데?
그, 아, 그니까!
잠깐, 모자 빼야겠다.
아, 잠깐만, 너무 무서워. 잠깐만, 진짜 무서워. 어! 어.
어, 어.
하지 말래, 하지 말래.
뭘 하지 마.
이, 이, 쿵 하고 나면은 십 초 정도 그냥 페달을 하지 말래.
어. 아, 이 정도. 어, 어, 순간. 어, 어, 어. 아이, 아이, 뭐 별거 아니네.
뭐, 뭐, 한 번 더 하래.
아, 한 번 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와, 너, 와.
우와, 뒤에 전경 미쳤다.
전경이고 뭐 나발이고 지금.
너 손 떼고 타봐봐, 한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어, 죽어, 죽어. 진짜 죽어. 나 진짜 이거 오빠 때문에 탄 거야, 지금. 유튜브 찍어야 된다고. 솔직히 진짜 내, 아! <laughs>
<laughs> 뭘 아야, 이놈아. 누가 뭐 번지점프 하는 줄 알겠다, 이 사람아.
솔직히 진짜. 아니야! 어, 식은땀 나. 식은땀인지 더워서 나는 땀인지 모르겠어.
둘 다지, 뭐. 그 루지 같은 거 있던데, 루지 타러 가자, 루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자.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
너 진짜 잘하지?
어.
はい.
유튜브에서 봤다고.
<laughs> 자, 이거 오빠 공이야.
알았어. 일단 예나 먼저 한번 해봐봐. 예나 하는 거 한번 볼게. 시작을 어떻게 해? 스타트하고. 어, 삼 초? 페달 밟아?
됐지?
삼 단이 돼야 돼?
어. 얘를 눌러.
아, 오케이. 밀어서, 오케이. 당기고, 조절해서, 어.
그래. 간다.
어.
고당. 와우! 와! 들어갔어! 들어갔어, 근데!
아!
와! 들어갔어!
어, 어디 맞았어?
아니, 근데 바운스 돼서 백에 들어갔다 나왔어.
진짜? 간다.
소리가 꽤 시끄럽다, 생각보다.
간다.
어. 우와!
예!
와! <laughs> 바로 네.
봤어? 이걸 찍었어야지, 들어가는 거를.
찍었어, 찍었어. 얘로 찍었어, 얘로 찍었어.
아, 찍었어?
우와!
예!
와! 야, 어떻게 들어가?
오빠!
두 번 다 넣냐, 어떻게?
두 방, 두 방 들어갔다, 나 두 방.
어, 두 번, 알았어. 두 번.
오빠, 오빠 몇 번 들어가는지 본다.
보자. 조절해서 바운스를. 이걸로, 아, 이걸로?
간다, 간다, 간다. 누른다, 누른다.
잠깐만, 어.
누른다.
어.
시작!
빨리 해야 돼?
어.
어, 어, 잠깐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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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이, 또 내가 이겼네. 또 댓글을 다 읽겠구만. 예나 씨는 못하는 게 뭐 없네요.
<laughs>
<laughs> 봤지? 백, 백 점 두 번 들어갔다.
아니, 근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 살래?
아니?
왜?
멀미 안 나?
<laughs> 안 나.
아, 멀미나. 아, 진짜, 진짜, 진짜 그만, 진짜 그만. 아, 진짜, 진짜, 진짜.
재미없어. 노잼 임종수. 이러니까 노잼이라는 소리 듣는 거야.
어.
유튜브를 위해서 멀미를 참아.
아, 아, 그럼 내가 이거를 열 바퀴를 돌고 토하는 모습을 좋아하려나?
어, 그렇지.
<laughs> 우악 하는 모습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여기였다고. 아, 이렇게? <laughs> 이거 오른발 근육만 사, 저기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잘 타?
어? 잘 타지? 여기 또 희한한 거 있네, 여기. 이것도 뭐야? 이거 점프하는 거네, 이거 점프.
아, 개웃겨.
<laughs> 그거 타봐, 그거 타봐, 그거 타봐. 가봐, 가봐, 가봐. 사-, 살짝 밀어줄까, 뒤에서?
아니, 아니, 아니. 내가 할게.
가자, 가자.
<laughs> 안 된다.
못 타는 게 없어요. 다 잘 타요, 오빠는.
그건 안 될걸?
갑니다.
그건 안 될걸? 아, 왜, 왜 잘, 왜 잘,
못 타는 게 없다고요.
아, 개웃겨.
봤죠?
아, 왜 이렇게 잘 타는데, 그거.
못 타는 게 없어요.
아, 너무 웃겨. 자,
이쪽으로 갈 때는 너가 해야 되고, 왼쪽으로 갈 때 내가 해야 되고.
그러니까 직진, 직진할 때는 같이 해야 돼.
가보자. 출발. 내가, 내가 돌려야지. <laughs> 뭐야, 이게. 내가 이걸 타러 여기로 왔다고. 솔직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거 하나만 타도 돼.
이거 타고 싶어?
어. 방향 조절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구나. 갑니다.
가슴 운동, 가슴 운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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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시그니처야, 이게. 그걸로 방향 조절한다. 가. <laughs> 그렇지, 헬스는 표정이야.
유산소 좋아.
진짜 진짜 괴짜가 만들었다 이거. 이거 한 번에 성공하는 사람 있을까?
네발 자전거?
어.
근데 균형 감각 좋은 사람들은 잘 타던데.
바로 타는 거 아니야 또 이거? 우와, 우와, 이거는, 우와, 이거 어떻게 타지?
근데 일본 초등학생들은 이거 다 타.
진짜로?
어.
오, 나보다 난데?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laughs> 오빠 그 바퀴가 네모인데?
<laughs>
아니 괜찮은 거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예나야, 중성화 자전거라고 내 전립선을 파괴하는 자전거거든. <laughs>
아 너무 웃겨가지고.
이게 혹시 딩크족을 꿈꾸고 계신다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이 중성화 자전거 한번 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 전립선.
내가 타는 거 보여줄까 오빠?
어, 한번 타봐봐.
개웃겨 진짜. 보는 사람 되게, 되게 웃기다니까.
몰라, 난 내 모습을 못 봐서. 타봐. 이거 스피드 좀 받아서 가야 된다, 처음에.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아, 웃겨서 못하겠어. <laughs>
이거 바퀴가 굴러갈 때마다 주먹으로 내 그 전립선 한 대 치는 느낌이야.
아니 아니 누가 이런 걸 만든 거야?
그럼 멋있게 한번 타볼게.
어디서 어디서부터 이런 걸 찾아?
멋있게 한번 타볼게.
아 진짜 개찐따 같아. 오빠 여기는 여기가 메인이네. <laughs> 나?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러분들 자전거 좋아하시나요?
어, 아 찐따스러워.
어, 자전거 타러 왔어요.
어, 균형 잡기도 힘들어 이거.
<laughs> 짧게 짧게 가야 돼. 짧게 짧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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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그렇지. 짧게 짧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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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어때 이런 내 모습?
어, 섹시.
어때 이런 내 모습? 섹시해?
어.
어, 짜릿해.
<laughs> 근데 이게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맞나? 어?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맞냐고. 잠깐만, 출발! 예!
예.
근데 내가 페달 젓는 만큼 너무 안 나가는데? 가성비가 너무 나빠요. 이야, 오늘 저녁 맛있겠다, 맛있겠어!
아주 그냥 오빠 나 얼마 만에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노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가려고 했는데 또 뭐가 있네? 이 중에서 제일 신박해 보이는 거 하나만 딱 타고 가자.
오빠 이거 타자.
뭐, 뭔데 이거?
<laughs>
매드맥스네 이거, 매드맥스.
가라! 가는 거야. <laughs> 이거 애들만 신난다니까. 와!
간다! <laughs> 자, 매드맥스 투 갑니다! 자, 매드맥스 투! 매드맥스 투! 매드맥스 투!
<laughs>
매드맥스 쓰리 찾으러 갑시다.
아, 너무 웃겨.
이 자전거 이름이 영덕 대게예요.
아, 미쳤어. 아, 개웃기네.
영덕 대게 갑니다.
옆으로 가. <laughs> 옆으로.
대게 먹으러 오세요.
왜 옆으로 가냐고. <laughs>
아, 이젠 진짜 가자. 이제 더 이상 탈 게 없다.
아, 너무.
아, 이제 다시 오사카로 돌아가자.
여기 오사카라니까.
아, 그럼 남바로 돌아가자. 놀이기구도 타고 내 살도 타고 다 탔다. 가자.
마음도
숙소 와서 믹슈를 하나 샀습니다. 어때? 맛있어? 발리 맛이 똑같아?
비슷한 것 같아.
발리 그 맛이야.
말씀하세요.
근데 그 노래 한번 불러주면 안 돼? 그 오카네 카세쿠 노래.
사실
<laughs>
몇 번 하다 보니까 안 부끄럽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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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촬영이 안 된다네. 아쉽게도 여기 먹는 거는 촬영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그냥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짜란. 여기는 촬영이 안 되니까 어, 맛있게 저녁 먹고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